팝송의 음색도 너무 잘 어울리신다.
정말요?
그쵸? 되게 약간 그 음 위에서 뛰어노는 느낌이었어.
네.
통통 튀면서.
진짜요?
네.
감사합니다.
박수 한번 더 주세요. 와, 저희가 이제 Q&A 시간 함께 가져보도록 할 텐데 우리 팬분들이 서주 씨에게 궁금한 점들을 많이 적어주시고 함께 했어요.
음. 오.
그래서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풀어드리는 서주에게 물어봐 시간입니다.
예!
자, 팬 여러분들이 이제 서주 씨에게 하고 싶은 이야기나 소식들을, 궁금점들을 함께 남겨주셨는데 하나하나씩 만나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제가 한번 중간중간 보고요. 그냥 편하게 한번 보이시는 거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너무 재밌는 게 많네요.
그러니까요. 뭐 최애 드라마가 뭔가요? 라고 하신 분도 있고, 네. 그리고 코코 건강을 생각하시는 분도 계시네요. 네, 감사합니다. 야, 그리고
어떤 걸 읽어보는 게 좋을까요?
공주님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 뭐예요? 라고 하셨네요. 이게 사실 느낌스가 다른데 오늘 예를 들어서 팬미팅 끝났어요. 너무 행복하고 너무 즐겁고 입에 딱 끝나고 저녁 먹을 수 있다. 뭐 먹을 거예요? 근데 내일 일정이 없어. 제가 빵말이 그만 얘기할게요. 빵말이. <laughs> 그니까.
빵빠레는 밥이 아니잖아요.
어떤 거. 오늘 느낌으로. 오늘 이 느낌과 이 날씨와 이 느낌으로.
밤에 얼큰한 샤브샤브를 먹고 후식으로 빵빠레를 먹겠습니다.
아.
그렇게 빵빠레를.
오케이. 샤브샤브, 심지어 얼큰한 샤브샤브로.
네.
오, 알겠습니다. 코코 건강하란 말이 되게 많네. 그리고 서주님 응원합니다. 천안에서 TV로만 보다가 오늘 뵙게 되어 너무너무 반갑습니다. 그래요.
천안에서 오셨구나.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네, 멀리서 오신 분들이 진짜 많은 것 같아요. 네. 서주공주님 팬입니다. 이름 한번 불러주세요. 김낙균, 제가 불렀습니다.
아, <laughs> 김낙균님.
<laughs> 낙균님, 네.
예.
선생님, 아! <laughs> 자, 또 보이시는 거 있으면, 네.
다른 가수 보러 가서 못 오기. 거지 돼서 못 오기?
와, 그러니까 서주님의 팬미팅이나 콘서트를 했는데 둘 중에 하나 골라야 되는 거야.
다른 가수
다른 가수 공연 보러 가느라 서주님을 못 오는 거, 그리고 돈이 없어서 거지가 돼서 못 오는 거, 이 둘 중에 하나 선택하라는 거지.
이걸 어떻게 거지 되면 안 되는데?
이거 거지는 안 되긴 해요. 예. 차라리 다른 가수 가는 게 모르겠어. 이거 사람마다 달라.
아, 모르겠다. 다른 가수는 안 되죠.
아, 이건 달라. 이거 못 참지.
안 되죠.
이거 못 참지. 이거는 차라리 거지돼서 근데 애매하다.
절대 안 되죠.
아, 이거 애매하네.
아, 이거 애매해. 못 골라요.
이거 애매하긴 하다. 예.
못 골라요.
이거 애매하긴 해. 꼭 골라야 된다고 하면 그래도 행복을 빌어줘야 되지 않을까?
그냥 행복을 빌어드리겠습니다.
그래, 차라리 다른 가수 가는 게 낫겠다.
네.
차라리. 에휴.
네.
근데 갔는데 소연님 공연 가서 못 오면 차라리 낫지.
아, 그거는 오케이. 차라리 오케이.
행복하지.
소연 언니는 오케이.
예, 그러니까. 아우, 소연님의 마음도 착한 것 같아.
네? 갑자기요?
아니, 갑자기 그 생각이 들었어요. 뭐 듣지 못하겠지만.
<laughs> 듣지 못하겠지만.
박보검, 정해인. 아, 이거 모른다. 이거 모른다. 이거 애매하다. 야, 이거는 남자도 헷갈리네. 박보검, 정해인. 야, 이걸 어떻게 골라?
박보검이요.
박보검, 오, 진짜. 박보검. 근데 박보검이 너무 약간 sweet하긴 하더라. 그쵸? 요즘에 난리가 났더라.
네. 폭삭 속았수다.
그니까.
보셨어요, 여러분들?
어떤 대사가 좀 기억에 남아요?
기억 안 나요. 대사는 기억을 어떻게 해요, 제가.
아니, 근데 말짜 뭐 못 오면 빠꾸 뭐 이런 거 있잖아.
아, 모두를 빠꾸.
눈물 나잖아, 그거.
맞아, 맞아. 그게 진짜.
아, 그래, 알겠어요. 자, 뭐 서주공주님 응원합니다. 사랑합니다. 이런 얘기 있고요.
서주공주님, 안녕하세요. 초등 6학년부터 계속 응원했습니다. 아, 제가 초등학교 6학년 때, 아.
초등학교 서주공주님 6학년 때부터 응원했겠죠. 설마 이분이 6학년 때부터 응원했으면 <laughs> 그랬으면은 동생이니까.
그러니까 저는 그 말인 줄 알고. 저는 그 말인 줄 알고.
예. 근데 그렇게 오해할 수 있어.
네.
6학년 때부터 계속 응원했습니다 할 수도 있는데,
<laughs> 맞아. 아, 오래되셨다. 저 고등학교 3학년이니까 엄청 오래됐네요.
그러니까
6, 5, 7, 7년.
감사하다 진짜. 거의 유튜브 시작하고 나서 맞죠?
감사합니다. 네, 그러네요. 아.
어디 계세요, 아리수님? 감사해요. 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또 공주님, 엄마가 좋아요, 아빠가 좋아요? 아, 이건 뭐, 예, 예.
에이, 이건 넘어가요.
이건 뭐, 다 감사하고 고맙지, 그쵸? 한 두 개만 더 읽어보고, 네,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100억 부자 vs 왜 이렇게 거지가 되려고 자꾸 거지가.
이야, 왜 거지들이, 예, 거지를 많이 이렇게 드시는 경우 많아요. 100억 부자 대 무일푼 동분서주.
이거 누가 쓰신 거예요?
이거 100억 부자 해주자. 예.
100억 부자 해야죠.
예, 100억 부자 하세요. 예, 하시고, 예, 동분서주 아니어도 행복하게 사시는 게 낫지.
아, 이거 제 친구가 적었대요. <laughs>
야, 3학년 6반!
야, 2학년 6반.
2학년 6반!
<laughs>
<laughs> 알겠어요. 자, 하나만 더 마지막으로 해볼까요?
네. 하나 더.
마지막으로. 야, 부산에서 새벽에 이끌려서 오셨던 분도 있고, 4년 전 노래 파일의 주인공.
공기 아니야, 공기?
야, 이거 한번 가볼까요?
이쁜이 서주님, 저희 가족 행복의 아이콘이 되어주셔서 감사해요. 그리고 아빠 친구분 암 낫게 해주셔서 감사 또 감사해요.
<gasps>
덕분. 조앤님 딸.
와, 여기구나!
근데 이 말이 너무 감사하다. 저희 가족의 행복의 아이콘이 되셔서 감사하다는 말이
감사합니다.
박수 한번 드릴까요? 네, 너무너무 감사하다.
감사합니다.
그 선글라스 빌려주신 분, 네, 감사해요, 감사해요.
네. <laughs> 네, 아, 감사합니다.
자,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 서주님께 좋은 글들과 궁금한 점들을 많이 남겨주셨는데요.
네.
온전히 다 갖고 가셔가지고 하나도 빠짐없이 볼 수 있도록, 그리고 많은 분들이 남겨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네, 제가 다 가져가겠습니다. 네.
박수 한번 보내드릴까요? 그리고 또 선물을 또 준비.